되거든요. 근데 이거를 빼실 수 있다고 했잖아요. 빼실 때는 그냥 요걸로, 아, 여기만 그냥 풀어주시면 빠지는 거예요.
위로 가자. 어느 정도 힘 받을 정도만 쪼아놔도 돼.
그렇죠. 이게 힘 어느 정도 받을 정도만 조이시면 되고, 느낌이 있잖아요. 조이다 보면은 안 돌아가는 느낌.
괜히 이거 부러뜨리고.
아니, 안 돌아, 절대 안 돌아요. 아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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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여기까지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. 좀 힘 받는 느낌이. 풀리는 거고.
딱 좋아지네.
예. 요 상태에서 그냥 요거 껴가지고,
위에 것도 잠가야 돼.
예. 지금 위에 거는 열려 있는데, 예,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리면 그냥 바인딩 요 사이에다 놓고 제가 일부러 벌려놓은 거예요.
잠가주지.
어차피 박스나 이런 거 다른 거 안 한다고 했으니까 바인딩 요 사이에 놓고 그냥 여기다가 키만 잠깐
바인딩 아래로 가야 돼, 위로 가야 돼?
위로 가야지.
위로 가야 돼.
예, 왜냐면은 이거는 밑으로 아답터 안 써가지고 낮은 거 썼기 때문에 바인딩은 보드 한 대 다실 거 바인딩 위에 들어가셔야 돼요. 바인딩 위로.
아니, 바인딩 위로 말고 아래로 될 것 같은데.
아예 안 하면 안 돼요. 천정이 닿아요. 달 수 있어요. 근데 차가 높아서 안 달 수도 있는데, 예, 아니에요.
안 달 것 같은데.
그래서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예, 제가 봤을 때 닿아요.
다요.
근데 왜 그러냐면은 바인딩이 위에 두 개 있잖아요.
저거 뭐야. 저 바인딩 때문에 닫겠구나.
위에, 예, 바인딩 위에.
데크는 안 닫는데.
그죠? 데크는 안 달죠.
아, 그 생각은 못했네.
그래서 제가 그 아답터 말씀드린 거예요. 그러니까 보드를 한 대 실으실 거면은 바인딩 위로 가게 실으시라고. 위로 가게. 이렇게 위에 이렇게.
그러네.
그 두 대를 실을 거면 이렇게 실어야 되는데 요 밑에 바인딩이 천정에 닿으니까 아까 그 아답터 갖다 말씀드린 거예요.
바인딩이다.
예. 그거 달아드려요?
네?
어제 한 대만 실으신다면서요.
뭐가요?
그 보드 한 대만 실으신다면서요.
한 대만 실을 거예요?
예, 그럼 상관없어요. 이렇게 쓰시죠.
블록도 다 들어가 있잖아요.
어떤 거요?
블록 저거.
예, 아답터 다 있으니까. 그리고 요것만 어떤 걸요?
그것도 쪼아놔야겠네, 바인딩도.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.
아니요.
이게 안 날아갈까? 이거 이렇게? 안 날아가요?
이 상태에서 그냥 키만 잠그시면 돼요. 간단하죠.
간단하네.
예, 간단한데 말씀드렸듯이 이 겨울용 캐리어가 바람 소리는 좀 많이 나요. 어떤 캐리어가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차가 디젤차다 보니까 바람, 아니 뭐 좀 고속주행 하시고 음악 소리 좀 키면은
이게 또 자동차 차 돌리면 또 떼야겠네.
차가 얼마나 자동차라 손대지 마세요.
그죠? 이거 안 되죠, 여기. 소리 박살나죠?
하지 마세요.
아, 이거 안 돼.
네, 하지 마세요. 아, 손세차 맡기고 이거 뛰면 그때 겨울에만 좀 손세차 맡기세요. 추운데 하신 거고, 일단은 키 하고, 네, 요거 두 개 똑같이. 아니야, 진호야, 글씨 안 지워지는 걸로 거기 써라.